네, 1월 10일 목요일 제118차 정책조정회의를 고영배 원내대표의 모두 발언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이 3박 4일의 방중 일정을 마치고 평양으로 돌아갔습니다. 조금 전 중국 관영 매체가 시진핑 주석과 김 위원장의 회담 내용을 공개했습니다. 김 위원장은 시진핑 주석과의 회담에서 북한은 계속해서 비핵화 입장을 견지하겠다는 입장을 밝혔다고 합니다. 또한 개화와 협상을 통해 한반도 문제를 해결하고 2차 북미 정상회담에서 성과를 내겠다는 의지도 밝혔습니다. 시진핑 주석도 한반도 비핵화와 남북관계 개선을 지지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제 관심은 2차 북미 정상회담에 쏠리고 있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이 신년사에 이어 이번 방중 기간에도 한반도 비핵화를 향한 의지를 강조한 점은 무척 의미가 크다고 평가됩니다. 조만간 열릴 북미 정상회담에서도 큰 진전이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2차 북미 정상회담을 통해 비핵화 문제의 매듭이 풀리고 한반도의 항구적인 평화를 안착시킬 진전이 이루어지기를 희망합니다. 이렇게 한반도를 둘러싼 많은 진전들이 보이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다시 한번 우리 국회가 외교 안보 문제에 있어서 특히 남북 간의 문제, 비핵화와 평화에 대해서는 초당적으로 협력해서 일할 수 있도록 야당에게 협조를 요청합니다. 어제 김영환 민주노총 위원장이 사회적 대화기구인 경제사회노동위원회에 참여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지난해 11월 22일 경사노위가 출범한 지 두 달 만에 양대 노총이 사회적 대화에 참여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져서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지금 경사노위에는 사회적 대타협을 통해 풀어야 할 숙제가 많습니다. 무엇보다도 이제 성장 잠재력이 한계에 부딪히고 있는 한국 어떤 산업계, 어떤 특히 제조업의 문제를 해결하고 또 한편으로 4차 산업혁명을 통해서 일자리가 구조적으로 줄어들고 있는 이런 문제들을 함께 해결해 나가야 합니다. 그것은 모든 경제사회 주체가 함께 현실을 정확하게 진단하고 해법을 함께 찾아야만 가능합니다. 노동의 유연성과 노동의 안전성, 이 두 가지를 어떻게 우리가 사회적 대화를 통해서 풀 수 있느냐, 이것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중요한 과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국민연금 개편, ILO 핵심 협약 비준과 같은 문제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의견이 다르더라도 사회적 대화의 틀 안에서 다퉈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 사회가 성숙한 사회로 나가고 또 새로운 도약의 계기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또 체육계의 어떤 성폭력에 대한 폭로가 고백이 다시 나왔습니다. 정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엄청난 충격과 분노를 느낍니다. 어렵게 용기를 내서 고백을 해준 그 선수에게 위로와 격려를 보냅니다. 정말 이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저희가 해야 합니다. 작년에도 사실 폭력의 문제만 하더라도 우연한 계기에 그것을 알게 됐고 아마 문화부에서 감사를 통해서 그 조재범
조재범.
그 감독을 폭행으로 지금 현재 구속까지 시켰습니다마는 성폭력 문제에 대해서는 또 다른 어떤 용기 있는 그런 고백이 있어서 이렇게 문제가 됐습니다. 지금 체육계의 병폐가 굉장히 심각한 것 같습니다. 저는 구조적으로는 금메달을 따야 한다는, 세계 1위가 되어야 한다는 그런 지상과제의 모든 도덕적인 또 윤리적인 모든 문제까지도 묻어버리는 그런 환경의 원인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문재인 정부는 과거 정부가 대한체육회를 비롯한 민간 단체들에 대해서 지나치게 관여하는 것이 문제가 되었기 때문에 많은 권한을 민간단체, 특히 대한체육회에 이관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대한체육회가 빙상협회를 비롯해서 선수들 문제에 대해서 관리 감독의 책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대한체육회는 대한체육회 자체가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한체육회의 어떤 근본적인 개혁, 그리고 현재 회장을 비롯한 임원진에 대한 책임, 이런 것들을 분명하게 저희가 추궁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당 차원에서 이 문제에 대해서는 한 선수의 성폭행 문제를 넘어서서 대한체육회의 그런 문제까지도 어떻게 개선할 것인지에 대한 대책들을 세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김태년 정책위 의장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오늘은 대통령 신년 기자회견도 있고요. 방금 또 우리 홍영표 대표님께서 지금 현안과 관련해서는 다 짚어주셨기 때문에 제 발언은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당황스럽습니다. <laughs> 다음은 서영교 원내수석부대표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어제 5.18 광주 진상규명 관련해서 5.18 광주 진상규명 조사위원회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얘기가 나왔습니다. 자유한국당의 나경원 대표가 지만원 씨에게 배후 조정이라고 하는 발언을 했다라고 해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경원 원내대표가 지만원 씨에게 대신 다른 사람을 내보내 배후 조정을 하면 안 되겠느냐라고 했다는 주장이 제기되었습니다. 귀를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만원 씨는 5.18에 북한 군이 개입되었다라고 하는 주장을 해서 처벌을 받은 바 있는 사람입니다. 바로 조사 대상입니다. 지만원 씨가 지속적으로 거론되는 이유를 다시 한번 자유한국당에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위안부 할머님들을 위하고 있는 정대협을 향해 빨갱이라고 이야기해서 또 사법 처리를 받았던 장본인입니다. 이에 대해서 자유한국당의 답변을 기다리겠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이제 더 이상 5.18 진상규명위원회 조사위원 추천권을 가지고 만지작거리고 장사할 것이 아니라 반납해야 한다라고 촉구하겠습니다.
어제 조해주 중앙선거관리위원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가 있었습니다. 자유한국당과 바른미래당이 보이콧을 했습니다. 정작 해야 할 일을 하지 않고 보이콧하는 야당의 문제 지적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과거 자유한국당이나 바른미래당이 지적하는 내용 한번 과거에 그들은 어떤 사례가 있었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명박 정부 당시 이명박 전 대통령을 공개 지지한 단체의 부의장을 지냈던 강경근이라고 하는 사람을 선거관리위원으로 추천했고 청문회에서 위원 1을 맡겼습니다. 박근혜 정부 때 임명된 한나라당 윤리위원 출신 최윤희라고 하는 위원이 또한 선거관리위원을 했습니다. 현직 중앙선거관리위원으로 활동하고 있는 김용호 위원 또한 한나라당 여의도 연구소 이사를 역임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사람들도 청문회를 보이콧해야 할 대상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해서 당시 정권 때 다 선거관리위원으로 임명해놓고 조해주 위원 관련해서 도덕적으로 결격 사유가 없고 더 지적할 것이 없어서인지 청문회를 보이콧하고 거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당에서는 조해주 씨는 해명을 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대선 캠프에서 활동한 바 없으며 특보로 임명된 적도 없고 그리고 또한 어떤 선거 관련 행적도 찾아볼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자유한국당이 그리고 또 야당이 문재인 정부가 해서 공직자를 임명할 때마다 인사청문회를 거부하거나 인사청문회 보고서 채택을 거부함으로써 정부의 일정들을 막고 있는 것에 대해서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원내대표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심 선수의 용기 있는 고백에 어른으로서 정치인으로서 미안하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시는 더 이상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대한체육회에서 책임지는 모습을 보여야 할 것 같습니다. 안민석 의원께서 법안을 발의하고 있습니다. 체육계 폭력 방지법. 언론에 심석희법 이야기가 있는데요. 그런 이름이 아니라 더 이상 체육계에서 이런 폭력이 또한 성폭력이 일어나지 않을 수 있도록 체육계 폭력 방지법을 준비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오늘 10시는 대통령의 신년 기자회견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언론인 여러분들 많이, 물론 다 보시겠지만 대통령께서 말씀하고자 하시는 그 핵심을 제대로 보도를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당에서는 오늘 오후 2시에 경제단체장들과의 간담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후에는 노동단체 그리고 비정규직 여성 등을 포함한 우리 사회에서 열심히 노동을 하고 계시는, 또 우리 사회를 열심히 제대로 돌아가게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계시는 분들과의 간담회도 이어서 계속 진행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국가대표 선수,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선수들이 사실은 굉장히 많은 고통을 받고 있었다는 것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국가대표가 되기 위해서도 수많은 고통을 감내해야 했고, 또 어디에다가도 말할 수 없는 고통들을 혼자서 삭이면서 국가대표 선수가 되었습니다. 국가대표 선수가 되어서도 여전히 그 고통 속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이 알려진 것에 대해서 정말로 유감입니다. 국회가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두 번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촘촘하게 제도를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정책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그것은 시간을 필요로 합니다. 왜 빨리 제도가 바뀌어지지 않느냐고 하시게 되면 또 겉핥기식의 제도 개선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절대로 두 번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근본적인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언론인 여러분들께서도 어떤 특정 선수의 이름을 거명하면서 그 선수의 고통을 배가하기보다는 근본적으로 이 문제가 없어지게 하기 위해서 어디에서부터 어떤 방식의 개혁이 이루어져야 하는지 제도 개선을 마련하고자 하는 저희들을 좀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118차 정책조정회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회의를 비공개로 전환하겠습니다. 언론인 여러분들의 협조를 부탁드립니다.